수원 일 군 브랜드 아파트에서 뜻밖의 회사 보유분 물량이 풀렸는데요. 지난 이 년 전 최초 원분양가 그대로 재공급되는 세대들이며 청약홈을 통한 추첨제 경쟁 방식이 아닌 선착순 사후 무순위로 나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이십 세 이상 누구나 아무런 자격 조건 없이 먼저 와서 원하는 동호수를 찜해 가시면 되는데요. 더 좋은 건 당일 방문 후 당일 계약 결정을 하시는 분들께 파격적인 조건 변경을 적용해드린다는 것입니다. 우선 계약금이 오 퍼센트로 변경되고 잔금 기간도 비교적 여유롭게 늘려드리므로 그 사이 직접 이사오는 실거주를 선택하거나 임대를 맞추는 투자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또한 계약 의사는 있으나 지금 잠시 자금이 묶여있는 분들을 위해 분양가의 일부 금액을 잔금 유예로 미뤄드리기도 합니다. 여기에 더해 발코니 확장비 무상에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를 포함한 현관 중문, 엔지니어스 스톤 등의 옵션 품목도 공짜로 설치받으시는 조건인데요. 추가로 일부 타입 특정 세대를 가져가실 경우에는 꽤나 괜찮은 플러스 알파가 주어집니다. 다만 이 부분은 기존 수분양자분들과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이곳 유튜브에는 디테일하게 기재할 수 없다는 점이 무척이나 아쉬운데요. 그래도 눈치 빠른 분들은 대강 무슨 의미인지 충분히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주에 처음 시작되는 줍줍이니만큼 이왕이면 일찍 오셔서 위에 모든 혜택들을 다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실거주 의무도 없고 언제든 전매까지 가능하다는 점은 깨알 같은 장점이라 판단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각 타입별 분양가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수도권 일 급지라 불리는 수원에서 실거주 혹은 투자용 아파트 한 채 생각 중이라면 당연히 체크해봐야 하는 줍줍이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이고 일군 건설사 현대엔지니어링에서 완공한 신축 새집인데요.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 일원에서 입주 중인 아파트로 십사 층 열 개 동 사백팔십이 세대, 전세대 팔십사 타입과 백십삼 타입으로만 구성된 단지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자연을 품은 아파트라는 게 제일 눈에 들어오는 매력인데요. 일단 도보 오 분 거리에 육십칠만 제곱미터 규모의 대규모 호수공원인 서호 호수공원에 들어서 있습니다. 참고로 이곳 공원은 파주 운정 호수공원과 비슷한 크기이며 서울 송파구 석촌 호수공원보다는 세 배가량 더 큰 면적인데요. 또한 서호 꽃매공원과 여기산공원, 여기산이 같이 연결돼 있어 수원을 대표하는 힐링 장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단지 인근의 신분당선 신설역인 구운역이 예정되어 있어 차후 초역세권의 지위도 누릴 수 있는 자리인데요. 또한 인근에는 스타필드 수원과 롯데백화점, 에이케이플라자 등 다수의 대형 쇼핑몰이 인접해 있어 입주 즉시 모든 생활 편의시설과 인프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하철 일 호선과 신분당선이 지나가는 화서역을 비롯해 지티엑스 C라인과 케이티엑스, 수인분당선과 일 호선의 수원역이 가까워 서울 및 수도권, 전국 각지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날씨 좋은 날에는 수원역까지 운동 삼아 설렁설렁 걸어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 추가로 수인로를 통해 수원 전 지역을 수월하게 이동할 수 있고 서수원 아이씨가 인접해 서해안 고속도로와 수원광명 고속도로 그리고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 접근도 용이한 입지인데요. 이 밖에도 탑동초와 구운중을 도보 통학 가능하며 소호중과 율현중, 한봄고 등도 인근에 위치해 교육 여건도 갖춰진 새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최초 원분양가 그대로 재공급된다는 점이 제일 눈길을 끄는 포인트인데요. 주변에 삼십 평대 신축 물건이 전무하다는 부분은 추가적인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팔십사 타입은 팔억대, 백십삼 타입은 십일억대입니다. 물론 층과 타입, 방향과 조망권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기에 이 부분은 분양 홍보관 방문 시 직접 체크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 기준 잔여 물량이 많지 않으므로 가급적 빨리 오시는 분이 더 나은 세대를 찜해갈 수 있을 듯 합니다. 계약금은 오 퍼센트로 진행되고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이며 일부 금액 잔금 유예도 가능하기에 그만큼 내가 내는 초기 비용을 아낄 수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을 포함한 일부 옵션 품목들도 무상으로 제공되며 무엇보다 당일 계약 결정을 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플러스 알파 혜택이 압권이라 판단됩니다. 힐스테이트 수원파크포레 아파트에는 힐스테이트 브랜드만의 차별화된 혁신 설계가 적용됐는데요. 우선 남향 위주 배치와 포베이 판상형 설계를 도입해 채광 및 통풍, 개방감을 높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각 타입별로 현관 및 복도 팬트리, 알파룸, 드레스룸 등이 있어 수납 공간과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다양한 조경시설을 비롯해 맘스스테이션과 어린이집 등의 커뮤니티도 설치되었습니다. 내가 지금 수도권 상급지 수원시에서 아파트 한 채 실거주나 투자로 생각 중이라면 당연히 알아볼 만한 현장으로 여겨지는데요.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